오늘 아침 현관문 여는 순간 이랬죠? 어이쿠, 이게 바람이야? 냉동고 문 열어놓은 줄 알았네. 겨울바람이 얼마나 매서운지 제 얼굴도 한데 쓸고 지나가더라고요. 12월 겨울은 이렇게 살짝 예고도 없이 공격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날씨가 우리 몸속 면역력까지 훅 떨어뜨린다는 거죠. 12월은 우리 몸이 아직 한파에 적응하기도 전에 강력한 찬바람이 훅 들어오면서 면역력이 순식간에 떨어지는 시기입니다. 그러니 몸이 잘 버틸 리가 없지요. 그런데 말이죠. 겨울은 추위만 몰고 오는 게 아닙니다. 겨울은 동시에 선물도 함께 가져옵니다. 바로 이 계절에만 영양이 꽉 차오르는 특정 음식들. 마치 지금 이 시기에 먹어라, 그래야 한파를 버틴다 하고 자연이 건네는 비밀 열쇠 같은 존재들입니다. 이 음식들만 잘 챙겨도 몸이 놀랄 정도로 달라집니다. 피곤함이 줄고 감기 바이러스가 붙어도 힘을 못 쓰고 체온도 훨씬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겨울철 기운이 툭 떨어지는 이유가 사실은 추위보다 부족한 영양 때문이라는 걸 많은 분들이 모르고 지나가세요. 겨울을 훨씬 가볍고 탄탄하게 보낼 수 있도록 겨울 면역력을 키워주는 핵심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미리 말씀드릴게요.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8가지 음식입니다. 하지만 지금 바로 이름을 공개하지 않는 이유는 딱 하나. 알고 먹는 것보다 이해하고 선택하는 것이 훨씬 오래갑니다. 여러분이 정말 필요로 하는 겨울 건강의 원리를 먼저 잡아드리고 싶기 때문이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따뜻하고 간단한 겨울 건강 루틴이 완성될 겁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겨울철 비타민C보다 더 큰 힘이 됩니다. 건강 정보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이제 한파에도 무너지지 않는 겨울 면역력의 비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겨울 면역력을 확 끌어올리는 첫 번째 음식부터 바로 공개할게요. 이건 정말 12월에만 맛과 효능이 동시에 폭발한다고 불릴 정도로 바로 홍합입니다. 여러분, 홍합탕 하나 딱 끓여 놓으면 집안이 갑자기 포근해지는 느낌 들지 않나요? 그 뜨끈한 국물, 시원한 향. 사실 이게 그냥 맛있는 게 아닙니다. 겨울철에 가장 부족해지는 단백질, 철분, 아연을 한 번에 꽉 채워주는 말 그대로 면역력 보충 팩 같은 존재입니다. 사실 과학적으로도 이유가 분명합니다.
홍합에는 아연이 아주 풍부합니다. 아연이 뭐냐면요, 면역세포에게 야, 일어나, 전투 준비해 하고 명령을 내리는 장군 같은 역할을 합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면역세포들이 회의만 하고 실행은 안 하는 공무원처럼 움직임이 둔해져요. 그래서 겨울마다 감기가 오래 가는 거죠. 그리고 홍합 특유의 따끈한 국물. 이게 또 기가 막힌 이유가 있습니다. 끓이면 미네랄이 국물 속으로 녹아들어서 몸속 체온을 유지하는 데 엄청난 도움을 줍니다. 몸이 으슬으슬하다 싶은 날 홍합탕 한 그릇이면 몸속이 금방 살아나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또 하나, 홍합이 제철인 12월에는 살이 꽉 차고 맛이 진해집니다. 껍데기가 꽉 닫혀 있고 묵직하면 신선한 홍합이에요. 이 점만 기억하시면 장 보실 때 절대 실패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홍합은 단백질도 풍부해서 겨울철 떨어지기 쉬운 체력을 보충하는 데도 아주 유리해요. 몸이 괜히 무겁고 피곤이 잘 안 풀린다는 분들에게 홍합은 거의 만능 열쇠 같은 존재죠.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하나. 겨울철 기관지가 건조할 때 홍합탕의 따뜻한 수분과 미네랄이 목과 기관지 점막을 촉촉하게 유지해 줍니다. 특히 환절기 건조함에 약한 분들에겐 이게 생각보다 엄청난 장점입니다. 자, 이렇게 겨울 첫 번째 음식으로 몸의 기초 전력을 튼튼하게 만드는 홍합을 보셨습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음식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보다 더 강력한 영양을 담고 12월에만 맛이 절정을 찍는 식재료입니다. 두 번째 음식은요. 겨울에만 진짜 실력을 드러내는 제가 겨울 생선 왕자라고 부르는 식재료입니다. 바로 방어입니다. 여러분, 방어는 재미있는 게 여름에는 사람들에게 관심도 못 받는데 12월만 되면 갑자기 스타가 됩니다. 연예인으로 치면 무명생활 끝나고 한방에 대박 나는 느낌이에요. 왜일까요? 겨울방어는 말 그대로 몸이 꽉 찬 상태가 됩니다. 살에 기름이 착착 올라서 입에 넣으면 녹는 듯한 고소함이 살아나죠. 그런데 이건 단순히 맛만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 겨울 방어에는 우리 몸이 한파와 싸우는데 꼭 필요한 오메가3 지방산이 한창 절정으로 차오릅니다. 특히 DHA, EPA 같은 성분은 몸의 염증을 조절해주고 혈액이 뻑뻑해지는 걸 막아서 겨울철 혈액순환 장애를 줄여주죠. 사실 의학적으로도 정확합니다.
겨울이 되면 혈관이 추위에 수축하고 피는 평소보다 더 끈적해지죠. 그런데 오메가3 지방산은 혈액을 부드럽게 흐르게 하고 혈관이 놀라서 꽉 조여버리지 않도록 진정시켜줍니다. 그래서 방어는 겨울철 심혈관 건강에 꽤 중요한 역할을 하는 생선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 방어는 열량도 풍부합니다. 왜냐하면 지방이 많기 때문이죠. 이게 장점입니다. 겨울에는 몸이 열을 만들어내기 위해 원래보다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데 방어는 그 에너지를 아주 안정적으로 공급해 줍니다. 그래서 피로가 잘 쌓이는 분들, 추위만 오면 축 처지는 분들에게는 방어가 딱 맞는 식재료예요. 조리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구워도 고소하고 졸여도 맛있고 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름진 겨울 방어의 부드러운 결을 한번 맛보시면 절대 잊지 못합니다. 겨울철 체력 저하를 가장 빠르게 잡아주는 생선이 방어다. 맛도 좋고 영양도 좋고 무엇보다 이 계절이 아니면 이런 품질의 방어를 만나기 어렵습니다. 자, 이로써 두 번째 음식까지 마쳤습니다. 그럼 세 번째 음식은 뭘까요? 방어와는 또 다른 방식으로 면역 균형을 딱 잡아주는 겨울철 필수 식재료입니다. 겨울만 되면 진가가 폭발하는 생선으로 유명한 친구입니다. 바로 삼치입니다. 여러분, 삼치가 얼마나 제철을 타는 생선인지 아세요? 가을까지만 해도 그냥 평범한 생선 정도인데 12월만 되면 갑자기 슈퍼 영양식으로 변신합니다. 마치 학생 때는 조용하던 친구가 졸업하자마자 갑자기 성공해서 나타나는 것 같은 느낌이죠. 삼치가 겨울에 이렇게 빛나는 이유는 딱 하나. 지방층이 가장 안정적으로 오르는 시기가 바로 12월이기 때문입니다. 이 지방이 그냥 기름이 아니라 몸에 좋은 오메가3 지방산의 덩어리예요. 특히 DHA와 EPA가 풍부해서 몸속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부드럽게 도와줍니다. 그래서 삼치는 겨울철에 꼭 필요한 면역 균형을 잡아주는 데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삼치의 장점은 또 있습니다. 겨울엔 우리 몸이 피로를 잘 썼습니다. 추위 때문에 몸이 더 많은 에너지를 쓰는데 그만큼 회복력이 떨어지기 마련이죠. 그런데 삼치 속 영양은 피로 누적을 막아주는 데 탁월합니다. 왜냐하면 오메가3는 세포막을 탄탄하게 만들어주고 세포가 스트레스를 덜 받게 도와주거든요. 그래서 요즘 왜 이렇게 기운이 없을까 싶은 분들은 삼치를 일주일에 한두 번만 드셔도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삼치는 조리법도 아주 간단합니다. 기름 없이 구워도 속살이 촉촉하고 조림으로 하면 밥 한 공기는 금방 없어지는 맛이죠. 시니어분들에게는 부드럽고 부담 없는 소화감도 장점입니다. 튀김처럼 속이 더부룩해지지 않아요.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 삼치에는 비타민 D도 꽤 많이 들어 있습니다. 겨울철은 햇빛이 적어서 비타민 D가 부족해지기 쉬운데 그게 면역력 저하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예요. 삼치는 그 빈틈을 채워주는 아주 똑똑한 생선입니다. 그래서 저는 시니어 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려요. 삼치는 그냥 반찬이 아니라 겨울 체력을 지켜주는 든든한 파수꾼입니다. 자, 홍합방어 삼치까지 이어봤습니다. 점점 겨울 면역력이 단단해지는 느낌 들지 않나요? 그럼 이제 네 번째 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음식은요, 겨울만 되면 영양이 폭발한다고 할 정도로 면역과 피로 회복에 강력한 힘을 가진 식재료입니다. 바로 굴입니다. 여러분, 굴이 왜 바다의 우유라고 불리는지 아세요? 어떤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우유는 소가 주고 굴은 바다가 준다니까 더 특별하지. 듣고 보니 정말 맞는 말입니다. 그만큼 굴은 영양 밀도가 말도 안 되게 높은 음식이에요. 특히 12월에 굴은 상태가 가장 좋습니다. 살이 단단하고 촉촉하고 입에 넣으면 바다의 향이 은근하게 퍼지는데 이게 또 그냥 맛있는 게 아닙니다. 면역력 피로 회복 항산화 작용에 도움이 되는 영양소가 이 시기에 폭발적으로 높아지거든요. 굴이 겨울 면역력에 좋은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첫째, 아연이 풍부합니다. 홍합에서도 아연을 말씀드렸지만 굴에는 아연이 훨씬 더 많습니다. 아연은 면역세포에게 즉시 출동 명령을 내리는 장군 같은 존재라 감기철에 특히 중요한 영양소죠. 아연이 부족하면 감기 바이러스와 싸울 전투력이 떨어집니다. 둘째, 타우린과 셀레늄이 많습니다. 타우린은 피로를 싹 걷어내고 셀레늄은 몸속 산화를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서 몸이 지쳐 있을 때 굴이 한번 쓱 도와준다, 이런 느낌입니다. 셋째, 굴은 항산화력이 높은 음식입니다. 겨울엔 추위 때문에 세포 스트레스가 심해지는데 굴은 그걸 완화해주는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감기철에 굴이 들어간 요리를 먹으면 목도 편하고 몸도 가볍게 느껴지는 이유죠. 그리고 중요한 점, 굴은 조리법이 참 다양합니다. 굴전, 굴국밥, 굴미역국, 굴무침. 어떻게 먹어도 맛이 살아납니다. 특히 익혀 먹으면 영양 보존도 되고 안전성도 높아져서 시니어분들에게 아주 잘 맞습니다.
또 하나 팁! 굴을 구매하실 때는 윤기, 탄력, 냄새 없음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거의 실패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네 번째 음식인 굴까지 살펴봤습니다. 홍합, 방어, 삼치, 굴만 잘 챙겨도 겨울 면역의 기본 골격이 이미 탄탄해졌어요. 이제 다섯 번째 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엔 겨울철 피로 회복과 항산화에 강력하고 간식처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바로 귤입니다. 겨울만 되면 괜히 손이 자꾸 가는 과일이 있습니다. 먹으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식탁 위에 있으면 손이 절로 가고 한 개 까먹다 보면 어느새 세 개, 네 개. 어르신들 표현대로 하면 이거 참 입이 심심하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먹히는지 모르겠네. 바로 그 과일 귤입니다. 겨울 공기와 딱 맞물려 달콤한 당도와 상큼한 산미가 절정에 오르는 시기가 바로 지금 12월입니다. 겨울이 귤을 더 맛있게 키워주는 셈이죠. 귤이 겨울 면역력에 좋은 이유는 뭘까요? 첫째, 비타민 C 덩어리입니다. 겨울엔 바이러스가 활발해지기 때문에 몸이 비타민 C를 평소보다 더 많이 소모합니다. 귤 한두 개면 자연스럽게 보충할 수 있어요. 둘째, 껍질과 속껍질에는 플라보노이드라는 염증 조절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겨울철 목 칼칼함, 잦은 감기 예방에 도움되죠. 셋째, 귤 특유의 향은 겨울 우울감과 기력 저하에도 도움됩니다. 귤을 까면 은근히 기분이 좋아지는 이유가 이겁니다. 추워서 귤이 부담스럽다면 귤차로 데워 드셔도 좋습니다. 속이 편안해지고 체온 유지에도 좋죠. 귤을 고를 때는 색 고르고 껍질 너무 두껍지 않고 손에 들었을 때 묵직하면 성공입니다. 귤은 겨울의 작은 행복이자 가볍게 먹을 수 있는 면역 부스터예요. 자, 이제 여섯 번째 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섯 번째 음식은요, 겨울 식탁에서 빠지려야 빠질 수 없는 진짜 주인공입니다. 바로 배추입니다. 배추는 날씨가 추워지면 스스로 영양을 꽉 채워 넣습니다. 그래서 12월 배추는 달고 아삭하고 영양소도 풍부해집니다. 배추에는 비타민C, 칼륨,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체온 유지, 면역력, 장 건강에 모두 도움됩니다. 특히 따뜻한 국물 요리는 배추 속 미네랄이 녹아나와 몸을 데워주는 효과가 더 큽니다. 장 건강과 면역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면역세포의 70%가 장에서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배추는 몸을 부드럽게 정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배추는 찜, 국, 찌개, 겉절이 어떻게 먹어도 속이 편안합니다.
이제 겨울 면역력 조각이 또 하나 채워졌습니다. 다음은 겨울 대표 간식 고구마입니다. 겨울 길거리에서 군고구마 냄새가 솔솔 올라오면 그냥 지나갈 수 없죠? 고구마는 겨울과 가장 잘 어울리는 국민 간식입니다. 고구마가 면역력에 좋은 이유는 비타민C 풍부, 열에도 비교적 잘 남아있어 군고구마, 찐고구마로 먹어도 좋습니다. 식이섬유 많아 장 건강 개선, 겨울철 변비 예방에 탁월합니다. 따뜻한 성질로 체온 유지, 속을 편안하게 데우는 효과가 있습니다. 혈당 천천히 올리는 낮은 GI 식품, 지속적인 에너지 공급에 좋습니다. 씹기 편하고 조리도 쉬워 시니어 분들께 정말 잘 맞죠. 이제 고구마까지 왔습니다. 마지막 여덟 번째 음식은 무입니다. 무는 겨울이 되면 진정한 주연으로 등장합니다. 12월 무는 단맛이 오르고 수분이 많아 국물 요리에 감칠맛을 더해줍니다. 무의 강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디아스타제 등 소화효소 풍부, 속 더부룩함, 소화불량 개선, 항염 성분 글루코시놀레이트, 겨울철 면역 관리에 도움, 수분, 미네랄이 체온 유지에 기여, 난방으로 몸이 마를 때 더 효과적. 무는 국, 조림, 생채, 김치 등 어떤 형태로도 활용 가능한 만능 식재료입니다. 겨울 무국 한 그릇 국물은 그 자체가 몸을 데우는 작은 힐링입니다. 이제 8가지 모든 겨울 면역 음식이 완성되었습니다. 겨울 한파 속에서도 몸을 지키는 든든한 라인업이죠. 자, 이제 여러분과 함께 겨울 한파를 이겨내는 8가지 면역력 음식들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하나씩 떠올려 보면 어떠신가요? 아, 이거 나도 좋아하는데. 이건 자주 먹었는데 이유를 몰랐네. 이런 생각 드시죠? 사실 여러분의 몸은 이미 무엇이 필요한지 알고 있습니다. 우린 때때로 이유를 몰랐을 뿐이죠. 홍합의 깊은 국물, 방어의 고소한 지방, 삼치의 부드러운 풍미, 굴의 신선한 영양, 귤의 상큼함, 배추의 포근함, 고구마의 달콤한 에너지, 그리고 무의 시원한 감칠맛까지. 이 8가지 음식은 겉으로 보면 단순한 제철 재료들이지만 겨울이라는 계절 안에서는 각자 분명한 임무를 가진 건강 파수꾼입니다. 어떤 음식은 체온을 올리고, 어떤 음식은 면역세포에 명령을 내리고, 어떤 음식은 장을 편안하게 하고, 어떤 음식은 피로를 녹여내고, 또 어떤 음식은 몸의 순환을 부드럽게 돌려줍니다. 겨울에 면역이 무너지는 이유는 거창한 병 때문이 아니라 몸이 가진 작은 균형들이 추위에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린 8가지 음식은 그 흔들린 균형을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부터 바로 실천하는 겨울 면역 루틴. 일주일에 한두 번 따뜻한 홍합탕, 체온, 미네랄 보충, 목기관지 보호, 방어, 삼치 같은 기름 많은 생선, 주 1에서 2회, 오메가3로 혈액순환 염증 완화, 굴은 안전하게 익혀서 소량이라도 꾸준히, 아연, 타우린, 셀레늄 보충, 귤 하루 하나에서 2개 자연 간식으로, 비타민C, 플라보노이드로 감기 대비, 배추는 국물 요리에 자주 활용, 체온 유지장 건강, 고구마는 아침 간식으로, 지속 에너지 속 편안함, 무는 국물 요리로 따뜻하게, 소화, 항염, 수분 보충. 여러분, 겨울은 체력이 약한 사람을 가만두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잘 챙기기만 하면 겨울은 오히려 몸을 재정비하는 계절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은 묻습니다. 나이 들면 겨울은 그냥 참는 계절 아닌가요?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잘 챙기면 겨울은 오히려 건강을 되찾는 계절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8가지 음식 꼭 한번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 몸이 가장 먼저 고맙다고 말할 겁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한 줄은 제가 더 좋은 건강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늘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